여러분 안녕하세요. 문성실TV. 여러분 반찬으로 뜨끈하게 졸여진 두부조림 진짜 좋아하시죠? 그런데 두부조림 많이 해서 드세요? 생각보다 두부조림 하는 과정이 귀찮다고 생각해서 그냥 찌개에만 넣어서 드시지 두부조림 안 해서 드시죠? 오늘은 이렇게 팬 하나로 만들어 드실 수 있는 간단한 두부조림 만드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소개할게요. 이렇게 생긴 두부가 삼백 그램이에요. 요거 두부 한 팩 사용할 거예요. 이 두부에 물기를 빼, 빼주고 올게요. 두부를 잘라주시는데 이렇게 먹기 좋게 잘라줄게요. 도마게 좀 물기를 좀 빼야 돼서 어, 준비를 해주고요. 두부에 필요한 양념장을 한번 준비를 해볼게요. 고춧가루 한 숟가락, 양조간장이에요. 샘표 오공일 간장을 세 숟갈을 준비했는데 감칠맛 나는 그런 두부조림 드시고 싶다 그러면은 간장 한 숟갈 반, 그다음에 참치진국 한 숟갈 반 이렇게 반반 넣어주, 넣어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간장 두 숟갈이랑 참치진국 한 숟가락 이렇게 해서 넣으셔도 돼요. 근데 저는 오늘 그냥 제가 저걸 하도 쓰니까 사람들이 저거 광고하냐고 저 한 푼도 안 받고 그냥 제가 사서 쓰는 거거든요. 그걸 꼭 댓글로 남겨 막 사람들이. 저 그러면 상처받아요. <laughs> 제가 워낙 좋아하는 양념이니까 쓰는 건데 오늘은 간장, 양조간장 세 숟가락을 넣도록 하겠고요. 다진 마늘 반 숟가락, 그리고 약간 단맛이 들어가면 좋죠. 그래서 설탕 반 숟가락, 맛술 한 숟가락, 파를 갖다가 송송 썬 거를 좀 넣어줄게요. 이렇게 넣어주겠고요. 참기름 한 숟가락. 이제 두부를 부쳐줄 거예요. 달군 팬에 기름을 조금 넉넉하게 두르고 그 앞뒤로 구워진 상태에서 바로 이 상태에서 양념을 해줄 거예요. 아까 양념 준비한 거 있었잖아요. 불을 좀 중불로 줄이고 양념을 이렇게 뿌려줘요. 이렇게 헷갈려, 헷갈려, 헷갈리면서 이렇게 또는 이렇게 국물을 끼얹어 가면서 내가 원하는 그런 약간 조림의 정도, 이 양념이 배어들 때까지 이렇게 졸여주시면 돼요. 이 정도만 부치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너무 또 뻑뻑한 두부조림은 싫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다 부쳐줬어요. 팬 하나로 뚝딱 완성됐습니다. 어, 완성된 두부조림 먹어볼게요.
맛있어?
진짜 보들보들.
<laughs> 아까 이렇게 부치는 과정에서 어, 진짜 맛을 아시는 분들은 식용유로 안 부치고 들기름, 들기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들기름으로 부쳐서 드세요.
어. 들기름. 어. 어, 진짜 간이 딱 맞다.
딱 맞죠?
응. 간순이, 간순이.
네, 간순이, 간순이, <laughs> 간순이.
음. 음. 그래, 이, 이, 이거다, 이거.
아, 진짜, 아, 나 진짜.
이 부드러움 뭔지 알겠지?
어어어.
어, 맛있다.
제가 여러분들의 그 귀찮아하는 그 마음을 알기 때문에 프라이팬 하나로 한 번에 쫙 만들어 드실 수 있는 방법 오늘 알려드린 거고, 들어가는 양념도 없는 거 집에 없는 거 없어, 없는 거 없잖아.
음. 어. 어. 별거 없더라, 별거 없어.
두부 한 모의 이 행복은 정말 엄청난 겁니다.
나 정말 너무 바짝 구웠는가 보다.
그동안 음, 음, 음.
어, 너무 맛있다. <laughs> 정말. 나 사실 두부조림 별로 안 좋아하거든.
음.
너무 바짝 구워가 맛이 없었는가 보다.
아니, 저는 제가 요새 저탄고지를 하잖아, 내가.
너무, 어, 할, 할 데가 어디 있어, 뭐.
그래서 <laughs> 그래서 두부 반찬을 하면 밥은 정말 삼분의 일 공기만 먹고 오히려 이 두부로 배를 채우는 거야.
음, 음, 음. 그래, 그래야 되겠다.
그리고 짜지 않게 하면서 두부를 많이 먹는 거죠.
음, 음, 음. 어, 어.
그런 식으로 저녁에 드실 밥을 조금 줄여서 먹고 언제나 식탁에 내도 사랑받는 요리가 바로 두부조림, 두부조림 되겠습니다.
음. 그래, 이제 사랑받겠다라도.
네. <laughs> 네, 여러분 두부조림 맛있게 해서 드세요.
<laughs> 어, 맛있게. 음. 음.